서은지 시애틀 총영사는 지난 이십오일 시애틀 다운타운 퀸앤에 있는 퓨전 한식당인 파주에서 시애틀 지역 한인 언론사들과 신년 간담회를 갖고 한미동맹 칠십 주년과 한인 이민 백이십 주년을 맞는 올해의 주요 행사와 정책 방향 등 역점으로 추진할 사업과 계획을 밝혔습니다.
저희 다들 우리 언론인분들의 어, 이 저희 뭐 이 성원과 지지가 아닐까 우리 또 한인 커뮤니티의 좀 존재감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서 나 이런 것도 이제 여러 번 나가면 좀 편하시다는 걸 아시는데 여기에 와주신 많은 동포분들께서 제 그 볼 때마다 경 했습니다. 어, 아마 제가 뭐 모든 말씀 차 말씀 그 또 다른 지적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고려를 저의 주목도를 좀 look at the bright side.
시애틀 총영사관 언론 및 문화 담당 박경호 영사가 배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간담회에서 서은지 총영사는 한인사회가 주류사회에서 보다 인정을 받도록 많은 고민을 하고 있다면서 제이 인슬리 주지사 면담 시에도 한인의 날 축제재단, 한미연합 등 대표들과 함께 간 것은 한인들이 주류사회에 기여하는 부분을 좀 더 알리자는 취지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예, 예, 하신다고. 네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왔을 때 아마 우리 그 정부 간담회 할 때도 저희가 좀 사회에 더 해보셨을 테니까
지난해 삼월 취임한 서은지 총영사는 공관장으로서 세 가지 목표는 여전히 변화가 없다고 강조하고 동포사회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또한 동포들의 정치적, 경제적 권익 신장과 동포들의 문화적 자긍심을 고취하는 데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활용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 그 로고를 붙이고 여러 분야에 어, 젊은 저희 다들 우리 언론인분들의 어, 이 저희 뭐야 이 성원과 지지가 또 지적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고려를 해서 서로 또 이렇게 절충할 세 가지 목표는 항상 말씀드려왔던 부분은 변함이 없고요. 어, 우리 동포사회의 안전, 우리 동포사회의 정치적 경제적 권익 신장, 그리고 우리 동포사회의 문화적 자긍심 고취, 이 세 가지 목표는 어, 제가 있는 텀 동안 변하지 않을 거고, 올해 특별히 이제 제가 조금 치중하고자 하는 사업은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한미동맹 칠십 주년이고 한인 이민 백이십 주년을 맞는 굉장히 특별한 해이기 때문에 우리 그 한인 사회가 주류 사회에서 보다 좀 인정받게, 어, 좀 더 우리 사-, 한인 사회의 기여를, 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인정받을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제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난번에 그 주지사 제가 만나러 갈 때도 우리 한인의 날 축제재단 이사장님, 그다음에 이제 케이스 센터장님 이런 분들 다 같이 모시고 간 게, 어, 우리가 한인들이 하-, 우리 사회에서 하고 있는 기여 부분을 조금 더 알리자라는 차원이 있었고, 어, 두 번째로는, 어, 동포사회가 제가 그 이제 일 세대와 이 세대들이 저희 같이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일 세대들도 이 세대로 이제 옮겨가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이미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그런 준비를 조금 더 강화하는 해로 제가 좀 중점적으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 동포단체들하고 협력을, 어, 해 나갈 수 있는 부분은 제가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의 혹시나 노력과 뭐 지원을 그 요하는 단체가 있으면 같이 저희가 좀 청년 세대들을 위한 뭐 대화 뭐 이런 좀 모임들을 좀 만들어서, 어, 어떻게 하면 좀 우리 한인 젊은 세대들을 조금 더 인게이지할까 하는 노력을 제가 같이 해나가고자 하는 것이 또 제가 두 번째 계획이고요. 세 번째는 저희가 그 올해 특별한 해를 맞아서 또 많은 행사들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그 많은 부분들이 계획 중에 있고 또 그런 부분들에 우리 현지 사회 그리고 또 우리 동포 사회 모든 분들이 보다 좀 적극적으로 저희 총영사관이나 동포단체들이 주최하는 행사들에 많이 참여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 또 이제 세 번째 어, 세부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 서은지 총영사는 올해 한미동맹 칠십 주년과 미주 한인 백이십 주년 등을 기념하는 많은 행사를 계획하고 있다고 말하고 시애틀시와 자매도시인 대전 시립무용단을 시애틀로 초청하는 것은 확정을 해놓은 상태다고 밝혔습니다.
적극적으로 로고도 사용하고 또 그런 이름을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지원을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또 오셔가지고 저희가 총영사를 통해서도 그리고 공동으로 쓸 수 있는 배너나 뭐죠? X 배너, backdrop, 예, backdrop 이런 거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홍보가 좀 편하시고 또 로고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지고 좀 편하시다는 걸 아시는데 우리 또 한인 커뮤니티에 또 진작임을 좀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서은지 총영사는 올해 구월 정도로 예정하고 있는 한국문화주간 행사도 브랜드화 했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예, 예.
한편 시애틀 교육원 재개설 문제와 관련하여 부임 초기에 천명한 대로 교육원은 자신의 공약 사업이라며 이를 성사시키기 위해 지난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본국 담당 국장을 통해 해외에 교육원이 새로 신설되면 시애틀이 가장 우선순위라는 확답도 들었다고 전하고 관심을 갖고 지켜봐 달라고 말했습니다.
네네. 하시는 네. 또 다른 계속 지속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고려를 해서 함께 생각하지만 밀레니엄 클럽에서 이렇게 비빔밥을 먹는 날이 올 줄 몰랐다. 여러 분야의 그 젊은 분들이 좀 <laughs> 네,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 저희, 저희가 또 생각하는 마음이 또 그런 부분도 있었다라는.
케이비에스와 이윤석입니다.
케이비에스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